안녕하세요. 비전멘토 쌤입니다. 김샘과 함께하는 온라인 비전스쿨 여섯 번째 시간 육 강입니다. 육 강은 기간별 이제 목표를 어떻게 정하는가 하는 겁니다. 이 온라인 그 비대면 비전스쿨은 여러분들이 기존의 사례를 보여주는 것보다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개념을 잡아주는데 이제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와 함께 어, 석세스 코칭 비전스쿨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사례별로, 케이스별로 어, how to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영상들이 아마 지속적으로 올라갈 것입니다. 지난 시간 오 강에서 슬로건, 슬로건은 조작하는 문구다 그랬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그 행동에 영향을 주는, 그리고 나만의 그 정인 거예요. 사실과 다르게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과정을 통해서 사실로 만들어내게 되면 상당히 신뢰가는 인간상이 될 겁니다. 어, 지금까지 한 이십 년 넘게 계속 슬로건을 정하고 목표를 설정하고 기간별, 영역별로 이제 나누어 나가는데, 어, 이번에는 좀 세부적으로 한번 그 슬로건을 한번 정해봤습니다. 건강에 대한 거. 그게 다음 시간에 해야 될 게 영역이거든요. 건강에 대한 영역이 있고 또 가족에 대한 영역이 있습니다. 다음 일이나 돈에 대한 영역이 있어요. 경제적 영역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저기 성장하는 정신적 영역도 있고 나누고 봉사하는 사회적 영, 영역도 있는데 이 다섯 가지 영역에 대해서 저도 슬로건을 한번 정해봤습니다. 슬로건은 해마다 바꿀 수도 있고 같은 걸 지속적으로 쓸 수도 있는데 이 건강에 관련된 것은 에너지 넘치는 social innovator, 이게 건강에 대한 슬로건으로 정해봤고, 가족에 대한 것은 뭐 지난 시간에 얘기할 때 항상 아내를 대할 때는 내가 불륜 같은 남편, 친구 같은 이제 아빠에서 아, 이번에는 어, 귀염둥이 남편으로 조금 깜찍하게 한번 바꿔볼까 하는 귀염둥이 남편, 그리고 웃음 주는 아빠, 아이들 남편은 개그맨이 되고 코미디언이 돼서 편하게 힐링, 아빠를 만나는 것 자체가 힐링할 수 있도록 이제 애들이 다 컸으니까 그렇게 바꿔보는 거하고, 경제적인 것은 내가 늘 항상 생각하는 게 나폴레옹 힐에게서도 배운 것도 성공자 오백칠 명에서 배운 것도 이겁니다. 수입보다 많은 일을 하는, 보수보다 많은 일을 하는, 수입보다 많은 일을 하는 뭐 석세스 코치가 되겠다, 이런 게 경제적이고, 이제 성장에 대해서는 어, 자주 쓰는 게 이제 배워서 남주는 어, 비전 멘토가 되는 거. 어, 다음 나눔에 대해서는 넘치면 주고 모자라면 나누겠다. 어, 이런 거를 다섯 가지 한번 영역을 저도 나름대로 정해봤습니다. 여러분 또 만들 때 구체적으로 아마 우리 비전 코치들이 계속 유튜브 영상에서 강좌들을 이루, 만들어 나갈 것인데, 이름에 맞게 하는 거 지난 시간에 한번 예를 뒀던 거 하고, 또 하나는 직업에 맞게 하는 슬로건, 다음 내 비전, 꿈에 맞게 하는 슬로건들을 만들어 나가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자, 기간별 목표 정하는 거, 그런 슬로건이 나왔으면 이제 기간이 나오는데 기간별 목표를 정하는 거에 있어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럼 기간이, 내 기간이, 내 삶의 기간이 나와야 된다면 첫 번째 나오는 게 언제 죽을 것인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언제 내가 죽을 것인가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목표를, 죽을 목표를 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질문을 달리하게 되면, 질문을 바꾸면 어떻게 돼요? 언제까지 살 것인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기간이 나오지 않게 되면 뭐 영역이라는 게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요즘은 백 세에서 백이십 세가 기본이에요. 그럼 여기 나이에서 지금의 나이를 빼게 되면 앞으로 기간이 남아있는 거죠. 저 같은 경우도 육십 년이나 남아있어요. 육십 년 이상. 저 백이십 세까지는 살 것이니까. 그러면 그 육십 년 동안에 이제 목표를 정하는데, 인생의 목표를 정할 때는 첫 번째, 어린 때 지금 가족과 함께 이런 비전 스쿨을 하고 가족 비전 뭐 아카데미를 한다든가 아니면 비전 교실을 하는 사람들은 십 대, 십 대 때 해야 될 그 목표나 꼭 하고 싶은 거나 이런 걸 정하는 거고, 두 번째는 이십 대, 다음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구십 대, 백 대까지 열 개 단락으로 인생의 목표에서 나눠지는 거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 뱅크의 손정의가 십 대 때, 이십 대 때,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때 해야 할 목표를 정하고 거기에 대한 슬로건을 만들고 했는데 그걸 그대로 실행을 하니까 지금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됐던 거예요. 여러분들도 십 대에서는 이거를 학창시절엔 꼭 요거는 내가 한번 해보겠다 하는 거, 또 요거는 한번 이루어보겠다는 거, 이십 대 때는 요거 정도는 하겠다 하는 것들을 항목별로 적어놓고 자기 나이대별로 만약 삼십인 분들은 삼십 대 때 해야 될 거 사십 대에서 인생의 목표를 정하고, 다음 시간에 그 영역을 여러분들께 내가 설명을 해줄 것이기 때문에 일단 기간을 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또 그리고 목표를 정할 때는 단기 목표가 있고, 다음 중기 목표가 있고, 다음 장기 목표가 있습니다. 이걸 다 합하게 되면 인생의 목표가 되는 건데, 단기 목표는 일 년 기준. 그래서 비전스쿨, 비전스쿨에서는 단기 목표를 정하는 걸 드림빌딩 만들고 이천이십일 년에 해야 될 걸 하는데, 그 비전스쿨에서 심화과정으로 가게 되면 이런 중장기 목표까지 함께 세워놓고 매년 이걸 채워나가는 거죠. 중기 목표는 삼 년에서 오 년 단위 목표. 다음에 장기 목표는 오 년 이상, 십 년 이상 이런 목표들을 정해가지고 그때 시간 관리도 하고 목표 관리도 하고 인맥 관리도 하고 하나하나 해나가는 건데, 일 년의 단기 목표를 정하게 되면 이게 월별 목표로 하게 되면 십이 개월 월별 목표가 나오죠. 또 분기가 나오죠. 사 분기까지, 사 분기에서 분기 목표가 나오고 전반기, 후반기, 뭐 반기 목표가 나오고 월별 목표가 나오고, 또 이걸 나누게 되면 오십이 주, 주간 목표, 주간 계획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오십이 주가 나오고 또 일주일 단위, 일 년으로 치면 오십이 주인데 주간 일주일 단위, 다음은 일 일 단위, 다음은 시간대별 단위로 해서 뭐 아침, 낮, 밤 이렇게 나누면서 계속 세분화해가지고 최종적으로는 어, 일 일 플래너까지 쓸 수 있는 게 나가는 게 이게 단기 목표예요. 그래서 이걸 매일 기록하고 관리하는 게 중요하고, 요런 것들이 삼 년간 해야 될 거, 오 년간 해야 될 거. 그래서 해외의 플래너 보게 되면 우리 한국에서는 일 년만 쓰는 플래너가 나오는데 해외 선진국들 보게 되면 삼 년, 오 년 플래너가 전년도 오늘은 뭐 했는가, 그리고 전전년도 뭐 했는가를 동시에 쓸 수 있는 플래너도 해외 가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게 안 되면 여러분 페이스북만 보더라도 일 년 전, 십 년 전에 무슨 일을 했던 거지 매일매일 기록한 사람들은 그게 나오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이천구 년부터 페이스북을 이제 활용했는데 거기에 매일매일 있었던 일들이 기록하다 보니까 페이스북에서 마크 주커버그가 다 정리해서 그날 되면 삼 년 전 오늘 뭐 했다, 십 년 전 뭐 했다 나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에스엔에스, 비대면 온라인 비전스쿨이기 때문에 에스엔에스 활용하는 것도 함께 활용하고, 그리고 앱이나 어플리케이션 아니면 에스엔에스, 뭐 블로그에서 이런 기록 관리들을 충분히 해나간다면 여러분들이 기간에 대해서 일 년은 힘들고 이 년은 도전하고 삼 년은 성과 창출하고 이런 과정들이 삼 년, 오 년 하는 거는 학과 과정이라든가 배움의 과정 삼 년, 오 년 괜찮죠. 그리고 이 삼 년, 오 년 중기를 통해서 나오는 게 이제 일만 시간의 법칙 같은 게 하루에 열 시간씩 삼 년 하게 되면 누구나 달인이 될 수 있다. 이런 것들도 여러분 스스로가 예측하고 그 미래 비전에 대해서 선포하고 수립하고 실행해 나가면서 다시 또 재도전하고 반복하고 습관화하는 과정들이 계속 이어져 나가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 비전 과정이에요. 그 비전 속에서 행동을 옮기면서 뭐를 같이 가져가게 돼 있습니다. 행동에 옮기면서 내가 가져가는 게 미션, 사명. 그리고 그 비전 선언을 통해서 봤던 거에서 목표와 계획과 실행들을 이어나가면 좋겠습니다. 짧게 짧게 하기 때문에 육 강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칠 강에서는 영역별 목표에 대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전 멘토 쌤이었습니다.